남의 시선으로 나를 재지 말라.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? 그 시선에 갇혀본 모습을 잃어버린 적이 있나요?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타인의 평가로 자신을 가늠하지 말라. 진정한 자아는 바깥이 아닌 내 안에 있다. 우리는 자주 남의 눈으로 나를 평가합니다. 그러나 그 시선은 때로 왜곡되고 때로 가볍습니다. 그것에 마음이 휘둘릴수록 진짜 나는 점점 멀어집니다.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곧 수행이며 깨달음의 시작입니다. 남의 시선은 바람과 같고 당신의 존재는 산과 같습니다. 흔들림 없는 나를 향해 걸어가세요. 오늘도 마음을 지킨 당신에게 부처님의 연꽃 한 송이를 전합니다.